안녕하십니까, 마초TV의 마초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 말복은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충남 태안의 이 어진수산이라는 곳에 나왔습니다. 이 어진수산에 왜 나왔냐면은 여러분들 이 바닷물에다가 민물장어를 키우는 데가 있대. 그래가지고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궁금보다도 그걸 먹어보고 싶어서. <laughs> 자, 여러분들 모르는 분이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가시죠. 히릿. 야, 근데 하도 나를 잘못 잡아본 거 아니냐? 그렇게 비 올 때는 안 잡고.
나 이럴 줄 몰랐어요.
여러분 지금 와, 폭염이에요, 폭염. 움직이지 말래.
와,
저 안전문자 오고 난리입니다. 남캐 몰고 다 타버려. 이러면 곤란해. 좀 이따 이제 들어가보면 뭐 안 봐도 비디오지만 여러분들 이 장어 양식도 마찬가지고 뭐 고수온에 빨리 커야 되는 이 양식들은 다들 약 30도 가까이 됩니다.
장어를 위해서.
거짐 죽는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로 농담 아니에요. 근데 들어가면 일단 반 죽는다고 봐야 됩니다. <laughs> 빤스까지 다 젖어버려요. 나 안 봐도 비디오야. 근데 양식장의 view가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디 뭐 펜션 부지야 보니까.
아니, ocean view가 장난 아니야.
자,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바닷물로 양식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바닷가 근처에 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지 깨끗한 물을 순환을 시켜주지. 자, 여러분들 여기는 어진수산이라는 곳입니다. 태안에. 일단 양식장을 한번 구경해 봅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어진수산 이 관계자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진수산의 김소연 대리라고 합니다.
자, 대리님, 근데 여기가 우리 양식장이 그러지 않습니까? 언제나 고수온으로 양식을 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여기가 덥잖아요.
아, 그쵸. 특히 여름에는 수온이 항상 29도를 유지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항상 너무 덥습니다, 여기는.
네. 근데 저는 이제 진짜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바닷물로 이 민물장어를 키운다 그러길래 여기만의 뭐 특허입니까, 그것도?
해수 양식 자체가 특허로 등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바닷물을 키웠을 때, 연구했을 때 민물장어 특유의 그 흙내라든지 그런 게 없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민물 장어 쪽으로는 나름대로 뭐 조금 알고 있었는데 바닷물로 키운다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직접 왔습니다. 그럼 오늘 한번 구경을 좀 시켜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마침 제 손질 장어 잡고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일하면 살이 빠질 것 같습니다.
먹는 것도 많이 먹기 때문에.
그래서 대리님이 살이 안 빠졌구나. <laughs> 여기도 이게 바닷물입니까?
네, 저희 다 바닷물.
아, 그럼 여기도 바이오플락?
이거 하고 있고요. 저희 순환여과 하고 있고요.
바다에도 그게 또 가능한 겁니까? 미생물로 키우는 게.
아, 그렇죠. 네. 바닷물 자체가 미생물이 풍족한 상태잖아요.
그러죠.
뭐 참돔이라는 게 살고 있으니까.
네.
그래서 좀 유리한 부분도 있습니다. 시설적으로는 좀 불리할 수 있는데 염분 때문에.
네. 염분 때문에.
네. 근데 사육수적으로는 좀 유리한 면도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출하 사이즈입니까? 아, 야, 이것도 500g씩 되겠네. 그지? 힘 좋아 보이네. 무지하게 크다, 얘는. 근데 이 수조, 한 수조에 얼마나 들어있는 겁니까?
저희가 사이즈가 다 다르긴 한데 많게는 1.5톤에서
네.
그럼 이 수조가 몇 개 있는 거예요?
저희 수조는 28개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양식만 하는 게 아니라 손질해가지고 초벌까지 해서 판매까지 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근데 저도 저번 영상에 이 갯벌장어 그걸 먹어보고 장어가 이렇게 맛이 있을 수가 있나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또 어진수산에서도 자신 있게 그만큼 맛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안에는 몇 도나 될라나?
한 34, 5도.
나만 쟀는 게 아니야. 우리 김소연 대리님도 바로 젖어버려. 못 들어가. 양식장 이렇게 준비하고 와야 돼. 여기 오니까는 이게 천국이네. 그늘만 있어도 시원하네. 저한테 들어갈까요, 에리?
이게 어느 정도는 맞기는 하실 겁니다.
입는 거에 언제나 불리한 사람, 아, 밑에서부터 그냥 입는 거구나.
가운입니다, 가운.
바지부터 다 입는 건 줄 알고.
다행이다. 이거는 여유 있게 맞아요.
와, 또 안 작아서 다행이네. <laughs> 나는 머리가 짧아서 쓸 것도 말 것도 없어. 그래도 할 건 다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먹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밥상에 올라갈 그런 재료들이기 때문에 이 손질하는 과정이랑 이 초벌하는 과정 한번 보러 가시죠. 세상 좋네, 여기. <laughs> 시원하다. 이 제가 어진수산에 온 이유는 여러분들 양식하는 건 식상하지 않습니까? 양식을 보여주는 것도 보여주는 거지만 바닷물에 양식한 장어는 단순히 어떤 맛일까? 그래서 제가 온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복에 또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랑 또 맛있는 걸 먹어야 되겠고. 근데 이걸 보고 또 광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100원짜리도 안 받았습니다. 근데 단순히 내가 진짜로 바다에서 키우는 이 민물장어가 보고 싶었던 거예요. 이게 바다에다가 키운다고 색깔이 좀 연해지거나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종 자체가 자포니카 과정이니까 그냥 이제 전처리 과정으로 이제 심해를 해야 피를 빼야 되니까.
뭐 전기로 하는 겁니까? 네. 와, 일자로 다 서보네.
팔딱팔딱거려서 전기로 기절시키고요.
근데 빳빳이 일자로 서불면은 손질하기 좋겠습니다.
아, 예, 그거 맞습니다. 작업자 안전에도 좋고요.
오, 신기하네. 자, 여러분들 이제 피를 다 뺍니다. 전기가 있을 게 엄청 편한 것 같습니다. 저거 잡으려면 송곳에 꽂고 아주 그냥 이 전처리 작업까지 다 하는 이런 양식장을 본 적이 없어서.
맞아요. TV에서나 봤지.
지금 EBS 교육방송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장어 손질을 합니다. 이렇게 또 고객들이 주문한 장어들은 이렇게 손질을 해가지고 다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실수가 없구나. 와, 와, 도톰한데? 근데 확실히 바닷물로 양식을 하면은 껍질 있는 데가 더 쫄깃쫄깃하고 그럽니까?
쫄깃쫄깃하고 담백하고요.
저는 갯벌장어 먹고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뭐 장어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라는 생각을 했으니까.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바닷물에 키워서 그런지 간이 돼 있다고 생각을.
아, 간이 돼 있다고. 아, 쟤는 진짜 크다. 근데 야, 잘 먹었다. 이것도 이제 손님들이 주문을 하면 직접 하는 거지 않습니까?
사이즈별로 거기서 골라서 손질해서 당일 출고되는 시스템입니다. 400g, 500g, 800g 이렇게 다.
아, 800g짜리도 있어요? 와, 그건 맛있겠는데? 800은 먹어야지.
유난히 눈이 초롱초롱한데 지금?
언제나 그래. 아, 난 장어만 보면 왜 그리 좋은가 모르겠더라. 야, 장어 손질 기가 막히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걸 초벌하는 과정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손이 많이 가는구나. 자, 여러분들 이제 초벌하러 들어갑니다.
이렇게 초벌도 한 10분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뒤로. 초벌하면서 피 같은 게 좀 올라올 수 있어서 저희 긁고 있습니다.
안 올라올 수가 없죠. 이제 잡아놓은 건데. 야, 저 도톰한 것 좀 봐야 살 좀. 벌써 침 나와보려는데. 소주 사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러지.
복분자지.
장어는 복분자지. 근데 이게 400, 500, 800 이렇게 하면 다 나눠지기 때문에 큰 놈들은 정말 큽니다. 우리가 흔히 뭐 식당에서 먹는 사이즈도 있겠지만은, 자, 식당에서 먹어보지 않았던 사이즈들도 있어요. 근데 주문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다 구워진 데가 많이 타면 안 되니까 조절을 해보구만. 오늘 바로 폭염이야. 보여?
무섭다.
35도 이상.
네.
여수에서 올라와가지고 여기 딱 내리자마자 바로 여기 나와버려. <laughs> 얼마나 뜨거운가.
아니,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근데 이런 날에 반팔 입으면은 나는 화상 입어.
마초님 피부는 그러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긴팔을 입고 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답답하더라도 아, 그냥 쟤는 원래 긴팔을 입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그 간단하게 돼.
긴팔 입은 사람 얼마나 더 답답하겠어, 지금.
그러지. 야, 이제 이래가지고 진짜로 잘라가지고 내 숯 위에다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거는 이제
아니, 이거 500g짜리 해가지고요.
아, 500g짜리 뼈 떼고 포 떼고 차 떼고 그러면 이 정도 많이 나오는 거지. <laughs> 이거 보니까 벌써 뭐 침이 넘어가 버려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진공 포장합니다. 얘는 너무 뜨겁지 않고 거짐 다 식었을 때 그때 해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아, 높아진다. 깔끔하게 되보네. 생각보다 엄청 깔끔하게 되네. 가방에 한 두 개 숨겨놔.
근데 보고 계셔.
대리님이랑 잠깐 갈라니까 숨겨놔라고. <laughs>
이렇게 포장된 상태에서 이제 혹시나 모를 그 철 같은 이물질이 있을 수도 있어서 금속 검출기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 이건 이물이 없는 상태이고요. 소스나 철 성분만 넣고 하면은 이렇게
네. 믿고 먹어도 된다는 그 얘기구만, 정확하게. 근데 이게 만약에 택배로 받으면 며칠 만에 먹어야 됩니까?
받자마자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초벌된 상태에서는 냉장 보관은 한 일주일 이내에
솔직히 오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마초님은 일주일 안 걸리죠.
난 오자마자 먹어보지. 이건 그냥 손질만 되어 있는 거네요.
손질 제품입니다.
아, 이거는 그냥 손질 800.
한 마리 600g, 손질로 600g.
와, 좋네요.
아까 크다고 하셨던 거 그 사이즈.
저런 것만 먹고 살면은 살이 안 빠지겠구나. 빠질 수가 없어. 나 이 동네 살아야겠다.
저희 품질 유지를 해서 가끔씩 먹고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뭐 입사하는 조건이 좀 있습니까?
일단 해감내나 맡을 수 있으면 뭐 완전 좋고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손님들한테 나가야 될 물건들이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잠깐 마스크를 벗고 맛을 한번 볼게요, 저도. 그래서 또 장어를 시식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는. 벌써 기름 봐라, 이씨. 장어는 뭐다? 꼬리부터 다, 예?
저번에 말했지, 갯벌장어는 껍질이 엄청 예술이라고.
네.
먹어봐, 곽 PD. 너도 좀 큰 걸로 먹어봐. 확실히 그런 쪽에서 키우면 껍질이 다른가 봐. 맛이 완전 달라.
씹자마자 육즙이 확 터져요.
민물장어가 이렇게 껍질이 식감이 느껴지는 게 좋더라. 저번부터 바뀌었어. <laughs>
4시간 달려오기 잘했다. 진짜 잘했다.
이 두께 봐봐, 껍질 두께. 이 껍질 두께를 나는 보여주고 싶다. 이 껍질이 엄청 쫄깃쫄깃하다고. 먹어봐. 그래. 여러분 이제 곽 PD 4점 줬어요. 댓글 적지 말라고 곽 PD 다 주고 있으니까. 눈치 보여서 뭘 먹을 수가 있나.
5분 사기야. 완전 순식간에 다 먹었어. 뭐야, 안 먹은 척?
안 먹은 척. 갑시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이 손질하고 초벌하는 이거 체험은 다 끝났습니다. 아유, 잘 먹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따, 씨. 아따, 뜨거라, 씨. 선크림 다 지워져 보네. 자, 여러분들 이제 이 장어한테 줄 사료를 배합할 겁니다. 지금 들어가는 게 장어 비타민이라는 겁니다. 장어는 나보다 잘 먹고 사네.
소화 제대로 생균제도 넣어주고요.
야, 곽 PD 여기 있으면은 그냥 저절로 찜질방이 따로 없구만. 아니, 몇 도 되지도 않아. 우리 사우나에 가면 막 60도, 70도도 있는데 여기 30도 이상을 못 견디겠어, 내가. <laughs> 와, 이거 정확하게 비율을 맞추네요.
비율이 안 맞으면 고기들이 예민해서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밥을.
자, 여러분들 저렇게 배합할 때 먼저 비타민을 섞습니다. 아, 사료가 그냥 이렇게 분말 가루구나.
아, 예, 그 떡밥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떡밥.
근데 너무 되지 않고 또 너무 무르지 않는 그걸 또 맞출 거 아니야. 근데 저 많은 수조에 다 줄라 그러면 솔찬히 걸리겠습니다, 시간이.
아, 예.
만드는 것도.
그 다른 양반장보다는 상대적으로 수조 개수가 적어서 저희는 1시간 반 정도.
네.
이제 각 수조별로 사료가 들어갈 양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계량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떻게?
폭신폭신해. 자, 장어 밥 주러 갑시다. 저희가 제일 무서워. 여기는 치어를 키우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치어 사료는 따로 없는 거잖아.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완전 이렇게 치어였을 때부터 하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네, 그 실뱀장어에서부터 바닷물에 해봤는데 그건 그런데 어느 정도 한계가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거 같은 경우에는 실뱀장어를 저희 다른 사업장에 문물 사업장이 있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거기서 실뱀을 어느 정도 키워서 흑자, 구름꼬 이렇게 키워서 여기서 다시 받아서 바닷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 흑자. 그러면 제가 아는 흑자는 이 실뱀장어에서 이제 장어 형태를 갖춘 그 깜장색 됐을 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미꾸라지보다 좀 큰 사이즈들.
그럼 여기 와갖고 이제 그걸 바닷물에 견뎌요, 근데?
네, 네.
신기하네. 그래, 뭐 바다에서 산란하고 올라오니까. 아, 그러면 진짜로 육질도 좋아지고 냄새도 안 나겠네요, 확실히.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다, 누구나 다 하는 겁니까? 혹은 여기 어진수산만의.
아니, 이거는 저희 어진선만의 그 특허가 있어서, 네, 해수장어는
아, 특허. 아. 다른 데는 그럼 키우는 데 없잖아요, 이렇게요.
네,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바닷물로.
그 갯벌장어 말고는 없는 걸로.
그러죠. 대한민국 최초네.
어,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거진 그렇다고 봐야 돼. 근데 지금 오후 4시에 밥을 한 번 주고 한 번은 몇 시입니까?
새벽 5시, 6시.
이 수조 안에서 못 컸던 애들은 또 선별해갖고 또 키울 거 아닙니까?
아, 선별해서 다시 또 사이즈 선별해서 다시 키우고 있습니다.
저 많은 애들이 이걸 먹나? 못 먹는 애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좀 유심히 관찰해봤는데 생선 입질하듯이 좀 먹고 째고 먹고 째고.
네. 나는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그냥 계속 이놈만 먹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다 똑같이 생겨갖고 그놈이 그놈이지 다 출하식입니까 얘네들은? 근데 해도 큽니다.
600g 이상 사이즈.
평균.
네.
근데 저 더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대리님은 사무직입니까 혹시?
전 사무직이 주고요.
그러죠. 이렇게 땀을 나보다 더 많이 흘려보구만. <laughs>
마초님 이거 바닷물이래요. 한번 먹어봐요, 바닷물인지.
아, 놀래라. 아, 요만한 게 지나가보다 갑자기. 자, 여러분 그냥 맛을 한번 봐봐요.
짜요?
바닷물보다는 조금 덜 짜는데, 아니 짜다.
바닷물에서 키운 거 맞네.
어?
<laughs> 바닷물에서 키운 거 네.
그래, 바닷물에서 키우면 그걸 나를 테스트를 해야 되냐고? 뭐 여기서 사기칠까 봐 여기서? 나 옷 붙어없어.
옷이 다 젖었어.
응. 나만 그런 거 아니야. 봐, 대리님도 지금 뭐 다 젖었어.
대리님이 더 질질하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이렇게 어진수산에 바닷물로 키우는 민물장어를 체험해봤습니다. 물론 뭐 맛도 잠깐 봤지만은 이건 저만 맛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건 거짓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여러분들 또 이걸 또 가지고 내려가서 친구들이랑 자, 삼복더위의 마지막 이 말복을 한번 친구들이랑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네.
출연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장어 하면은 또 복분자가 있어야 되니까 또 친구 집에 잠깐 들렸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강촌식당.
안녕하세요.
자, 강촌식당 식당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뵀죠. <laughs> 근데 복분자는 무조건 여기 사야 돼.
한 병은 선물.
아, 야, 안 그래도 된디.
감사합니다.
고맙네. 근데 이 복분자 여기 거 먹어보면 딴 데 거 못 먹어.
그러죠.
숯 한번 붙여볼랍니다. 오늘 나 숯도 좀 준비했어. 이건 안티인데. 자, 여러분들 오늘 말복에 장어 먹고 더위 이겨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무거우니까 뭐 언박싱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 민물장어탕입니다. 그리고 각종 소스들. 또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초벌 돼 있는 것과 초벌 안 돼 있는 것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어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또 제가 강촌 식당에 들려가지고 복분자를 사갖고 왔습니다. 오늘 선수들끼리 확실하게 한번 놀아보자고.
장난 없어 이제.
밑장 빼기 없다, 밑장 빼기.
옆에 쓰레기 봉투를 언제나 뭐 제가 촬영할 때는 쓰레기 봉투는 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따, 오늘 할 일이 많다요. 장어가 크다.
한 잔 주라.
그래, 한 잔 주라고 복분자. 오늘 세 병은 다 먹고 가야지. 남잔디.
야, 대리 오냐?
데려오지.
돌산 존놈 아니야.
<laughs>
돌산에서만 타고 다니는 게 어디 가지 말고. <laughs>
짠 좀 해줘라.
아, 그래?
지금 몇 번 들었다 놨다 하고 있네.
성질 급하네.
짠. 자, 여러분들도 짠. 자, 더위 잘 이겨내십시오, 여러분들도.
못 이겨.
아,
뱀이다, 뱀.
기가 막히게 이거부터. 와, 기름 봐라, 씨.
왜 세우는 거지? 기름 떨어지라고? 아,
아니, 여기가 위에가 자글자글 끓어야 고기가 익은 거라 그러더라고. 내가 봤을 때 이제 익었을 것 같아. 찍어갖고 먹어보자.
뜨거워갖고 뭐 말도 못하겠다.
완전 쫄깃쫄깃하지? 말이 안 나와.
평소에 먹던 장어랑 뭐가 다른지.
바다 그 붕장어하고는 질감이 완전 달라.
완전 레벨 다르지? 근데 정말 뭐냐, 쫄깃쫄깃하지?
쫄깃쫄깃.
야, 그거 찹쌀떡 같다.
그래. 그 딱 그런 표현이 맞을 수 있어. 찹쌀떡처럼 엄청나게 쫄깃쫄깃하다니까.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나 저번에 갯벌장어 먹고 나 진짜 충격 먹었다. 이거 장어가 민물장어가 이럴 수가 있냐고.
여기 약간 뭐냐, 껍질 조임 같은데.
껍질 쪽.
완전 찹쌀떡이네.
그러지. 많이 먹어.
아, 근데 진짜 쫄깃쫄깃하네.
어이씨, 농담 아니라니까. 또 오늘 매 달린다. 오늘 한번 죽어보려고.
어디를 이렇게 또
술 반만 딸래니까.
계속 짠한 이유가 있어. 저 봐라 또.
술 반만 따로.
아니, 돈 받아라 저거. 안 되겠다 오늘.
또 이거 괜히 이런 거 만들어.
또 양념통닭 맛 나는 거 아니야 저거?
우리 동네에서 파는 건 이런 맛이 나질 않아.
아니, 난 솔직히 민물장어 솔직히 많이 접해보진 않았거든. 집 앞에서 장어 잡힌데 뭐 먹을 거요?
그러지. 실제로 우리가 민물장어를 접할 일이 없어.
먹을 일이 솔직히 별로 없지.
바다장어는 완전 다른 게 뭐냐면 이 껍질이 달라.
아니, 껍질 찹쌀떡이라니까?
껍질이.
그것을 바닷물에 키웠을 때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야, 근데 또 앉아있다 보니까 선선하게 좋다, 야. 야외에 나온 게.
아, 불이 나한테 다 온다. 아, 연기랑.
잘생겨서 그래.
술집에 가서 구독자들이 알아보잖아.
응.
일단 술을 많이 먹어야 돼. 우리가 술을 엄청 많이 먹는 줄 알아. 한 6, 7병씩 깔려 있어야 돼. 나한테 그러더라고. 그 봤을 때는 술을 엄청 많이 드시는데 요거밖에 안 먹었어요. 아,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할 때 별 봤네요.
야,
아, 찐이다, 찐.
진짜 찐이다. 진짜로 민물장어 저는 진짜 좋아하는 편인데 이런 맛이 난다면은 나는 매일 가서 먹어볼 수 있어. 근데 이런 맛이 나는 장어집이 없다고.
말복다운 그 딱 그 컨텐츠다 이게.
아, 오늘 잘 때 컨트롤 안 되겠는데.
왜? 입이 돌아갈 것 같냐?
뭐 복분자에다 짱을 저리 먹어보면 여기 문제가 아닌데.
말을 못 받아치겠어. 너무 뜨거워갖고. 각시를 혼내주겠다는 얘기여. 뭐여. 바로 잔다는 얘기여.
더 빨리 잔다.
그러지. 각시보다 더 빨리 잡을지.
아니, 근데 혼자 자다 괴로워하는 거 아닌가 몰라.
야, 이거는 진짜 해도 두꺼워. 막 봐봐. 와. 기름 튀나오는 거 봐봐봐라. 저렇게 막 기름이 쭉쭉 튀나가 본다.
껍데기가 완전 돌돔 껍데기 맨키로.
나니까, 어, 뜨거라, 어, 뜨거라, 어, 뜨거라. 맛있다니까 막 기름 질질 해버려.
비린내 전혀 없네.
아, 오늘이 나는 가장 행복하다.
자르면 곽피디 막 기름이 질질 떨어져 버려. 응. 멘트가 아예 일도 안 나와버려, 뜨거워갖고.
기름이 혀를 갖다 다 마비시켜본데.
진짜 맛있다. 근데
말복 제대로구만.
이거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야?
음식 잘못했겠다. 말을 못 하겠다. 와, 뜨거라.
그냥 우리 회식할 때 이거 먹었어야 돼.
그러지, 말도 안 하고 그냥 먹을 건지.
우리는 간단한 거 먹어야 돼. 너무 맛있는 거 먹으면 말을 못 해먹게.
빨리 이거 먹어, 알았어. 뭐 말을 해라고. 뜨겁냐? 니는 지금 이것만 기다린다고 정신 못 차리고 있고.
하나를 다 먹는다고?
못 먹지? 너무 크다.
아,
먹는 방법이 있어. 요걸 접어보면 돼.
한번 매봐.
저 오늘 저 심한 혀전장 딘다. 야. 직설을 못하고 있다 지금.
아, 더워.
와, 뜨거라.
언제 먹어요?
딜 것 같아.
아무시나치도 안 해.
겁이 많이 났고 지금 얼른 못 먹어 지금.
아니, 아까 그 먹기 막 기름이 장난 아니더라고.
아, 안 죽는다.
열병 열병구만.
와, 고추 허벌나 맵다. 자, 한 마리 더 들어갑니다.
아, 크다 커.
어디냐? 외국에서 그거 한 거 있잖아. 이 껍질에 있는 부분이 완전 달라.
진짜 맛있다. 난 그 부분 때문에 난 민물장어를 먹는 것 같아.
살은 뭐 거기서 거긴데 여기 있는 게
그러게. 예.
아,
와, 이 집 짠 거 잘하구만. 확실히 뭐시 그냥 열대야는 열대야인가 봐, 이제 지금.
이열치열이다 이거 완전.
완전 질질 해부르구만, 이맛봐 이거. 니는 땀 많이 안 난다, 지금.
닦고 있어 지금. 씨.
아, 그래? 내가 지금 모가지를 흘러보고 있을게.
좀 닦아라 좀.
몇십 밑으로 지금 땀이 뚝뚝 떨어지고 있다 이거.
거긴 나갔고, 근데 네가 땀을 왜 흘리냐?
아, 볶음 좀 먹은 거야. 아, 왜 올라오는데.
약발 받았을 때 바로 집으로 가야 돼.
네, 어디 가지 말고.
카카오 택시 좀 불러봐.
좀 더 먹어.
요만큼만 먹어도 혼날 수 있어.
<laughs> 네가 혼나지.
어.
자, 여러분들 지금 뒤에 보이는 view가 해양공원입니다, 여러분들. 저기 예전에 낭만포차가 있었던 곳인데 너무 교통이 아주 마비가 돼버려.
옆으로 이동했지. 차가 하나도 못 다니겠더라.
거의 뭐 여수 이태원인께 저 동네.
뭔 일이 돼?
영신호도 매 달려불구만.
뭘 달려 이제 요거만 먹고.
그래봤자 우리 지금 한 병도 못 먹었어요.
자, 한 볼택이 가득 넣는 그런 맛이 있어.
이게 잘라서 먹는 거랑 온 놈을 바로 먹는 거랑 또 달라.
그게. 근데 여기 이제 어진수산 이쪽이 진솔원이라는 이 장어를 판매하는 데가 있다고. 거기서 시키면 돼요, 언제든지 우리 먹고 싶을 때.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광고 일도 아닙니다. 나는 친구들이랑 이거 맛있는 걸 먹으려고 일부러 찾아간 거예요.
드디어 우리가 비싼 거 먹습니다.
야, 소고기 내가 살게.
이거 녹화된 거예요.
먹으면 된 거지.
사면 되지. 왜?
어, 예.
그러지. 뭐 우둔살 그런 거 아니잖아.
얼마 한다고?
<laughs>
이제 그 뒷고기 사면 되지. 씨.
저 가고 막 가면 안 된다.
그럼 네가 사 그러면.
그러면은 지구가 멸망을 해버려요. 얘가 돈을 쓰면. 각시 보고 있을게. 그러지 마, 하지 마. <laughs> 어디 나간다 그러면은 바로 잡아볼 수도 있을게. 야, 근데 솔차이 덥다. 숯 이것도 비싼 거 사면 안 되겠네. 화력이 너무 세다. 살짝 이쪽으로, 살짝만 이쪽으로. 응.
나한테 하나도 안 온디?
아예 안 오지 당연히. 대가리 치워라. 니도 뭐 하나 갖고 올 거냐? 왔다, 니도 뭐 갖고 와보고만.
조용해, 씨.
근데 우리 아빠랑 말투가 방금 똑같았어. 조용해. 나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자기 혼자 열받으면 조용해 그런다고.
배터리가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러냐, 이거?
네가 하는 게 그렇지 뭐.
아, 연설하고 있네. 덥긴 더운 것 같구만 또 새끼가.
이거 하나 있다고 겁나 시원하다.
와, 다르다니까 얘기가.
존나 다르다 이거.
컵이 작네. 거짐 장어 무한리필집인게. 아, 그건 죽어버려. 먹다가 내가 봤을 때.
이거 너도 안 먹어야 되는데.
아, 이게 네가 알아서 꺾어 먹어.
이거 꺾어 먹으면 되냐?
계속 짜나니까 귀찮아. 방어 끼냐? 한 밥그릇씩 줘버리구만.
또 아니라고. 돈 받아야 땅게 저거 지금.
많이 먹어. 선수들끼리 끝까지 한번 가볼라니까.
또 하나.
짠.
커피 아닙니다.
<laughs>
아, 양촌리 커피구만.
장어로도 배가 불러온다, 근데. 다 먹고 가라.
그런 건 나한테 물어보지 마.
입에 칙소리가 나본다. 칙소리 나불어.
안에서 육즙 터져보냐?
아니, 내 쌔바닥 이거 분 소리라고. 칙 소리가 나더라고. 칙 소리가.
원래 안 익어.
뭐 선풍기가 뭐 소리가 좀 이상하다니.
아, 선풍 이거 지금 씨발 지 혼자 켜있다 꺼있다 연비한다니까 지금. 강약 조절이 되고 있어. 뭐 오토매틱이요? 지 혼자 미쳤다니까 지금. 사람을 들었다 놨다고 했네 이게.
야, 너 어디서 폭죽을 터뜨리냐? 건너편에 터뜨리냐?
아니 뭐 폭주 보이도 않는다. 소리만 나지. 탁! 탁 소리만 나지.
<laughs>
집 보면 조용한 데 보면 유난히 집 저 방파제가 제일 조용해.
그러지. 그건 해도 어두워.
가로등 있어 우리 동네.
나중에 소고기 할 때 밖에서 하자. 근데
소고기 현수에 사온다고?
어?
니가 만 사온다냐 막 소고기?
아까 네가 산다면서.
소고기를 먹는다 했지 나가 뭘 산다 그래. 네가 사갖고 오면 나가 맛있게 먹는다 이 말이지.
나도 출연 못하겠다 진짜.
하여튼 새끼 돈 안 쓰려고 까고 달라드는 거 하고는.
우리 딸이 보고 있다.
그래. 알았어.
다 보고 있는데 지금.
나한테 뭐라 해. <laughs>
다 근데 소고기도 나 많이 못 먹어.
난 뭐 못 먹어.
그만.
내가 봤을 때 우리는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사이면 끝나. 그것이 이제 좀 그래 30만 원 집에 가져가야 되니까.
그래.
예.
야, 소고기집 가면 당연히 30만 원, 뭐 10만 원, 20만 원.
아니 새끼들이 발을 왜 그렇게 간드냐.
누가
5만 원치만 뭐 얼마? 30?
그러면 해야지. 그래. 좋은 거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세 개?
뒷고기 저도 몰라 멍청이야.
나 쎄빠다 센스 있어.
아 소고기다. 아 돼지고기다. 탁 뱉다.
바로 배 타고 찌기면 나 바로 배 타버려.
나 방금 뒤집 갔는데?
아, 봐봐, 이거 익었어. 이제 타버려 좀 있으면.
그래?
딱 나 먹을 것만 뒤집어.
딱 저 세 개만 뒤집어 놓고 좀 봐봐.
하여튼 새끼 의리 있다니까. 뭔 일 있으면 바로 먼저 집에 가볼 놈이게. 나도 밥 먹고 탄수화물이 좀 땡기네.
나는 뭐 땡기는 거 없는데.
먹고 와 끝이 집구석에서.
콩수 못 다니까?
그게 탄수화물이요.
그래?
응.
뭘 몰라 일도.
알아듣냐?
<laughs>
저렇게 뻔뻔해. 나가 당황해봤다.
아, 알아야 된다고?
씨발. 뭐 말을 못하다. 뭔 말을 못해.
되지.
아 근데 10만 되면 뭐 할 건지 생각해봤대?
니 번지점프 아니야?
그래.
번지점프 아니에요?
저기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지. 아니 10만 되는데 왜 나가 번지점프를 왜 해야 되는지.
네 몸무게까지는 번지점프 할 수 있더라.
뛰기 전에 심장마비를 감수가 있어.
나 놀이기구 탔을 때도 그랬거든. 놀이기구는 타다가 극한까지 내려가면 올라갈 때 좀 괜찮잖아.
그러지.
이렇게 괜찮잖아.
근데 요 번지점프 내려가면 또 올라와도 또 다시 내려가야 되니까
몇 번은 반복해야지.
또 키로수가 있으니까 요거의 탄력이 장난 아니단 말이에요. 경주 난 그것도 무섭다고 생각해. 나 그러니까 우리 조카 걸들한테 작은 아빠 욕밖에 안 했어요. 나 진짜 죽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시작부터 씨야 막 이러면서
진짜 무서운 거는 오동도 그거는 제일 무섭지. 트렌토 어디 가본 거 없어요.
오동도?
바이킹.
그거는 막 소리나.
그러지. 삐걱삐걱 소리 나불지.
그러니까 막 나사 티 나온 것 같아 막.
그래. 아, 그거 엄청 불안해.
한 번씩.
봐봐, 번지점프했는데 안 끊어지라는 법이 있어. 끊어질 수도 있잖아.
니는 그럼 줄 두 개 묶어주라 그래.
우리 셋이 같이 매달아 불자.
아이, 그러면 다 죽어. 그냥 요단강이야. 그냥 끝나는 거야 그날.
애기 모가지 뿔라져 본 거 아니야 그냥 <laughs> 이렇게 뛰는데.
아, 근데 나 진짜 가만 생각해봤는데 10만 원인데 나가 왜 번지점프를 해야 된디?
야, 니 아는 사람한테 전부 지도시켜.
그래봤자 몇 명 안 될 건데.
<laughs>
만도 안 될 건데. <laughs> 만이 뭐예, 천도 안 된지 백도 안 될 건데. 장어탕은 또 달라.
그러지, 장어 다르지. 자, 여러분들 이제 장어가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드시는 그런 장어 사이즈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그건 완전 내가 봤을 때 그건 오산이야.
오늘
완전 다릅니다, 사이즈가. 근데 우리 6마리 먹었는데 경기도 오산이라고?
경기도 오산이.
봐봐, 겁나 웃긴 게 나가 이런 말 했잖아. 나한테 또 지랄지랄 했을 거야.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민물 장어탕 한번 먹어봅시다. 또 이왕 시켰으니까 안 먹어볼 수는 없어. 자, 여러분들 요것도 전부 내 돈 내산입니다.
저봐라, 저봐라.
뭘 뜨겁다고?
뭐 하나 뛰었어, 막.
아, 진짜 욕 나왔다 진짜 씨발.
뭐 하나 뛰었어, 막.
뭐 떨어졌어?
떨어졌어.
뭐? 기름?
바로 반응해보네.
아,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이거 뭐 다 하자마자 그냥 딱 느낌이 나니까 뭐 떨어졌다는 얘기하구만.
아, 얘기했잖아. 겁이 많다 그랬잖아, 당신.
와,
<laughs> 요리 넘겨 나도 바꿨는데 뭐 하나 떨어졌어.
떨어졌어라고 나.
이게 기름이 아니잖아.
기름이야. 그뭐 수식가. 수심 다 붙겠지.
껍데기 같은 거. 그래.
아니야. 아, 뜨거.
뭘 뜨겁다고. 자, 여러분들 우리 이제 민물 장어탕 한번 먹어봅시다. 딱 한 끼 식사용이구만 이거. 예.
양말을 벗어.
아니, 나 오늘 양말 벗으면 좀 진지해진다는 얘기지.
이 패션 테러범들이 제일 잘못된 게 뭐냐. 회색 양말을 신으면 절대 안 돼.
그래?
그래. 진짜 아무리 명품을 쳐 발라도 이 양발에 회색 양발이잖아. 에이 삐, 에이 삐. 이거 아니야 이거. 장동건도 회색 양말 절대 안 신는다 그러더라고.
응.
아무리 잘생긴 사람도 안 된대.
하하하.
밥에다가 말아갖고 그 신김치냐. 신김치 딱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지금 추었던 느낌이라니까.
아따, 근데 맞네다, 야.
제가 가위바위보 지난 세븐일레븐 가고 밥 돌렸고.
가위바위보 해갖고 평온히 보내면 안 되냐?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얼마냐?
확실히 뱃사람은 다르구만.
좀 적겠어. 잉? 요즘 돈벌이 안 돼. 남을 수 있게 해봐.
너는 만약에 졌으면 뭐 있어?
뭐 있어?
카드 있어?
카드 있지, 씨. 마카.
마들.
봐봐, 김.
자, 여러분, 장어탕에는 밥을 한번 말아서 먹어볼게요. 실비김치야? 나 먹어보자. 그 실비김치가 그리 맵대?
아, 씨발, 쎄야. 먹어봐.
아, 이런 매운 진짜, 이씨.
장난치냐, 새끼야.
김치는 뭐 고추장에다 담가보냐 그냥.
이렇게 맵지?
안 맵다 별로. 맵다.
확실히 민물 장어탕은 건강해지는 맛이라니까?
이걸 이래갖고 딱 이어갖고.
그럼 매운 거 다 빠져불지.
먹어봐.
숨소리 허벌나게 크네. 아, 됐다고. 숨소리 허벌나게 커. 뭐, 씨, 코뿔 써요?
지금 심장 박동수가 114다.
보기만 봐도 그냥.
이 매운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민물탕이라 그러면은 이 비린내 날까 봐 걱정하는 수도 있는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
흑내.
흙내가.
진짜 이열치열이.
진짜로. 요즘 이제 20대들은 얘기가 다르지. 매운 거 같네.
맵다. 혼자 엄청 싸우고 있었다. 매운과의 싸움이.
<laughs> 계속 이러고 있네. 말복을 위해서 이 진짜로 이 우리 흔히 말하는 보양식이죠. 잘 먹어봤습니다. 대한민국도 그렇죠. 뭐 겨울 아니면 여름이니까 여름 잘 날라 그러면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잘 먹고 뭐 잘 쉬고 뭐 그런 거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름은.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또 맛있는 거 먹고 여러분도 올 여름 여러분도 건강하게 한번 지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들어가세요. 그래, 맵다니까. 뭐 안 매운 척 하더만 이게 혼자 비게 접었네.
매워. 뭐 남자가 뭐 이런 거 갖고 뭐
화상 입어봤냐 얼굴에? 아, 근데 꽃이다 꽃이야. 장어 뼈를 많이 넣어서 그런가.
뼈를 많이.
아, 진짜 우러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그 육수네.
아따 오늘 집에 가면 좀 근디.
왜?
난리 나볼 것 같은데. 주민신고 들어올 것 같은데.